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 응답의 자리, 겸손과 회개의 자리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288장, 찬송가 288장, 288장 함께 찬송하심으로 12월 22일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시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8절 말씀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기도의 자리, 응답의 자리, 겸손과 회개의 자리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를, 예배의 자리를, 기도의 자리를 은혜의 자리, 그리고 복된 자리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7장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나서, 메시아로 본격적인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고 그리고 오병이어로 또 칠병이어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그러한 모습들, 정말 예수님을 유명한 스타로 그렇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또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좀 우쭐했을 것 같습니다. 자부심도 생기고 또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저는 감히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분과 함께 다니고 또 그런 분의 제자라는 것 정말 놀라운 그러한 일이죠. 그리고 엄청난 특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로마의 압제에서 야, 이제는 벗어나는구나, 우리가 정치적으로 이제 독립을 하는구나, 우리 꿈에 그리던 이제 메시아가 오는구나, 정치적인 이제 왕이 이제 오시는구나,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항상 예수님만 쫓아다니면 배고플 일이 없겠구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우리가 건강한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과연 우리가 왜 예수님을 쫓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예수님을 잘 못 따랐던 것이 아니라 그냥 정치적인 왕으로, 그리고 또 배부른 나를 배부르기만 해주실 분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따랐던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제자들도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16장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그 고백 귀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십자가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때 난리가 났습니다. 제자들이 생각했던 그러한 정치적인 왕이 아니셨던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가장 적극적이었습니다. 예수님께 항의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항변하다는 것은 책망하다는 뜻입니다. 아니, 감히 조금 전까지만 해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가로막고 예수님을 책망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을 책망합니까? 제자들도 오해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잘못 이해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정치적인 왕이 되실 줄 알았는데, 그리고 우리도 그 왕 곁에서 정말 좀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당시에 가장 치욕적인 그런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라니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영적인 메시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셨죠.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걸림돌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일이 있은 이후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엿새 후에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그 일이 있은 이후입니다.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메시아이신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천국 영광의 예고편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이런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바로 오늘 이 놀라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먼저 천국의 중심인 예수님의 영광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곳, 성경에서는 그 구체적인 지명이 나와 있지 않지만 헬몬산이다라고 그렇게 많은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변화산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높은 산입니다. 그 산에서 제자들 앞에서 그 모습이 변해지십니다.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납니다. 그리고 옷이 휘어져서, 다른 성경에서는 사람이 빨래로 이렇게 희게 할 수 없다, 없을 정도로 휘어졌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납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러한 신성이 이제 예수님에게서 드러나신 겁니다. 외부로 드러나신 겁니다. 이 육신에 감춰져 있었던 그런 신성이 속으로부터 발산되셔서 빛이 나신 것뿐만이 아니라 옷까지 휘어졌던 그런 모습입니다. 구약시대 대표인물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갑자기 구름이 몰려옵니다. 당시 구름은 하나님의 그러한 임재를 상징하는, 그리고 신년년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일어나는 그러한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구름입니다. 그리고 말할 5절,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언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까? 바로 요단강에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들렸던 바로 그 음성입니다. 그 음성을 다시 제자들에게 보여주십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바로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영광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대해서, 메시아의 영광에 대해서 보여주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도 황홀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의 반응은 6절 말씀 보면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정말 두려워서 떨 정도로, 오금이 저릴 정도로 그러한 정말 어마어마한 그러한 광경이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아쉽습니다. 기왕이면 12명 제자들 모두에게 다 보여주시지 왜 이 세 제자에게만 보여주셨을까? 아무튼 예수님께서 그렇게 변화된 그 모습, 그리고 메시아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러한 모습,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다시 한번 저들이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보여주신 그 모습, 그리고 이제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집니다. 예수님만 남습니다. 인간의 어떠한 것도 감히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구약에 그렇게 위대하게 생각했던 모세와 엘리야도 예수님 앞에서는 사라지는 그러한 존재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신 이유는 비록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왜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했습니까? 바로 성도의 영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죽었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죽지 않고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신 겁니다. 바로 성도의 삶이 바로 그러한 삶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성도들이 장차 천국에서 누릴 영광의 모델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바로 죄인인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천국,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주시고 그 삶의 모습으로 좋은 모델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들 결코 죽지 않았습니다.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뭐 좋은 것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요한이 밧모섬에서 계시를 받고 천국의 그런 천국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지만 그래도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해서 표현했는데 그 표현한 것, 표현하는 순간 그것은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표현한 것 그 이상입니다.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고 그 이상이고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것 그 이상입니다. 어떠한 말로 표현해도 그 이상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이 지속될 것을 보여주시는 그 사건입니다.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축복의 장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꾸만 이 땅에서의 삶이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 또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리고 제자들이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그러한 방향으로 가지 않고, 이 땅에서는 왜 이렇게 고난과 어려움과 십자가가 나에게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들지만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보여주십니다. 천국의 좋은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바로 십자가를 지신 그분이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운행하시고 주관하시고 지금도 붙들고 계시는 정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전능하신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놀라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천국의 소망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미리 예고편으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도록 그 부활의 영광도 미리 보여주신 그런 모습입니다. 모세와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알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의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가운데 오래오래 있고 싶습니다. 그래서 초막을 짓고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계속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고 다시 우리 삶의 자리로 돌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자리로 오신 것처럼 천국의 소망을 깨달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다시 제자들에게로 내려갑니다. 우리 삶의 자리로 다시 들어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이 천국을, 이 놀라운 이 변화의 영광을, 예수님의 영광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의 소망을 우리가 먼저 깨달았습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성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면 우리에게 이러한 영원한 삶이 주어질 것을 우리는 압니다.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먼저 경험한 우리가 이제는 세상의 삶의 자리로 함께 가는 겁니다. 영광의 자리에, 벼슬의 자리에 그냥 계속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으로 그리고 삶의 자리로 함께 들어가는 겁니다. 낮아지는 겁니다. 스펄전 목사님 말씀하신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 영광도 없다, 고난 없이 영광이 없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고난 없이 영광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광이 없는 고난도 사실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견디고 그리고 감당해야 될 이 십자가의 고난은 하나님 나라의 이 영광, 이 영원한 영광이 우리를 예비하고 준비하고 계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믿기에 오늘의 이 어려움을 우리가 견디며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그 변화의 모습을 보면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그 천국의 믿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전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때로 그 놀라운 천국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저희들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삶이 아니라 지금 내 삶의 이 작은 문제, 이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믿음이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놀라운 변화의 모습을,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확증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들 삶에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메시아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오늘의 이 어려움을 이기며 승리하는 우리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그 영광의 비밀을 안 하나님의 귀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저희들 그 비밀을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천국의 소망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고 선언하고 우리 삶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그들에게 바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도 천국의 소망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족 중에 아직도 인과 기도되지 못한 안타까운 가족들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깨닫게 하시고 영원한 삶이 있음을 믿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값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는 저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과 안타까움 가운데 주님 앞에 부르짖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이 땅에서 견디고 승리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 우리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가장 아름다운 곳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을 잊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저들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목표가 우리 인생의 정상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목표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난 없는 영광을 쫓는 삶이 아니라 나에게 맡기신 그 사명, 또 내가 져야 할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 높고 높은 그 보좌를 버리고 낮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 바라봅니다. 이 성탄절기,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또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소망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또 천국의 비밀을 깨닫고 그리고 아름답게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의 삶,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어디든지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감당하는 귀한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이 혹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 다시 한번 오해했던 모습들 내려놓고 진정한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힘들지만 어렵지만 좁은 길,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걷는 우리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변화산에서의 놀라운 영광을 저희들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의 모습을 저들이 보았는데 저희들 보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서의 그 놀라운 사랑과 또한 그 헌신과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저희들 바라보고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가 아름다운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다시 한번 고난과 영광을 함께 누리기를 원합니다. 영광 없는 고난이 아니라 또한 고난 없는 영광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아름답게 헌신하고 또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들, 오늘 나에게 맡기신 사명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분노와 슬픔과 우울함이 우리를 감싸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 다시 한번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삶이 마지막이 아니라 천국에서의 삶을 소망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다시 한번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보고 깨닫고 믿고 그리고 증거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시면 어디든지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감당하는 그러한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더라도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라면 저희들 겸손히 그 길을 저희들 가겠습니다. 겸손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성공한 삶이 아닐지라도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삶이라면 그 삶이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아름답게 헌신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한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드러나게 하시고 저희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선한 이웃 선린교회 성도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기도의 자리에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말씀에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말씀에 순복하고 순종하고 복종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거룩한 삶이 되게 하시고 이후의 삶이 거룩하고 복된 삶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또 삶의 자리와 예배의 자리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병상이 치유와 회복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어둠과 아픔과 고통의 자리가 빛과 회복과 기쁨의 자리가 되도록 영광의 자리로 하나님 바꾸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저희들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 영광의 그리스도의 옷을, 의의 옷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셨는데 저희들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